자, 3개의 강화기. 이건 어떤 유즈맵이느냐, 바로 A라인, B라인, C라인이 있는데 여기에 한 마리씩 럴커를 주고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유닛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잡다 보면은 내 유닛들을 통해서 이렇게 천천히 깨서 운영을 해서 강해진 다음에 레이드를 잡으면 완승을 하는 그런 유즈맵입니다. 근데 컨셉이 있어요. A라인은 강화가 잘 되는 컨셉, B라인은 무난, C라인은 얘네는 그냥 진짜 운빨이에요. 쟤네는 강화가 잘 안 되는데 강화가 잘 되잖아요? 그러면 제일 세집니다. 마지막엔 가장 세질 수 있는 C라인. 자, 일단 B라인은 무난한 거를 장점으로 삼기 때문에 유닛도 잘 나오고 강화 확률도 괜찮은데, Defiler를 7마리 모았으면 꽉 채운 겁니다. 꽉! 이게 다 채운 거예요. 그럼 이제 2강을 노려야겠죠? 이제 2강 노려서 하나씩 채울 겁니다. 럴커는 200초 되면 사라지고요. 자, 2강 저렇게 준비하는 거예요. 이분 잘 풀리고 있네. 나도 그럼 2강 좀. 저는 안 주네요. 나 줘. A라인은 근데 강화빨로 살아남는 세계관인데 지금 너무 안 되고 있는데요. 자, 여기 저글링까지 가야죠. 가야죠. 아, 마린에서 멈추기. 오케이. 나쁘진 않아. 올바른 판단일 수 있어. 자, 저도 이제 Defiler 하나씩. 저도 lurker 있을 때 울트라까지 띄워야 되는데. 2강 잘 뜬다. Lurker 있을 때 잘해야 돼. 있을 때 잘하기. 2강 나와. 2강 올라가. 쳐. 2강 2강. 강화가 너무 안 붙는데? 2강. 유닛은 잘 준다. 유닛은 잘 주는데 다 시체가 돼버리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없어요. 좋아. 자, 교체. 강화가 너무 안 붙는데 이번 판은 럴커가 사라질 위기? 럴커가 없어지겠는걸? 어허. 마린. 마린 둘. 뮤탈. Lurker 없어지냐? 없어졌다. 강화 갑니다. B라인 한 번씩 모아서 강화해줘야 돼요. 그래야 풀려. 얘네는 원래 이런 애들이야.
이걸로는 내가 볼 때 힘드니까 피닉스 dragoon까지 만들어서 역으로 갑시다. 근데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또 괜찮죠? Nice dragoon. 한번 이렇게 B라인을 희생을 해줘야 돼. Dragoon. 얘가 있으면은 레이드도 어쨌든 커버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레이드까지 5강 정도 필요하거든요, 원래. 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동안 빨리 2강으로 또 채워서 울트라로 바꾼 다음에 그렇게 운영해야겠죠? 2강 채우기. 오, 레이스도 있어? 와! 뭐야? 레이스가 있네? 진짜 안 붙거든요, 저게. 자, A라인은. 아, A라인이 지금 불안한데? A라인이 살짝 지금 별로예요. A 강화하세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어쩔 수가 없긴 해. 됐어. 어? 됐는데? 그래도 뭐 6강 살았으니까 6강으로 빌드업 해야지 뭐. 6강이면 그래도 데미지가 32. 럴커급은 나오니까 다시 쌓는단 마인드로 하면은 할만하겠지. 좋아. 자, 디파 꽤 쌓이고 있죠? 그렇지. 자, 이제 8마리 돼갑니다. 좀 할만해졌어요. 여기보다 내가 더 나아졌다. 갑자기. 띄워! 마린 띄워! 까비. 와, 뭐야! 오, 뭐야! C타입이! 오? C타입이 잘 되면 게임 풀려요, 님들. 결국 이 게임은 C타입이 잘 되면 되거든. 보라색이 이게 멱살잡이 가나요? A가 조금... 아, 근데 A가 완전 망하진 않았어요. 완전 망한 건 아니야. 저글링이 있거든. 이렇게 쌓아가면 돼. 2분밖에 안 남긴 했는데 레이드가 B에 뜨길 바랍니다. 아, B에 뜨면 안 되는구나. C에 뜨길 바랍니다. C. C에 뜨면 나도 커버갈 수 있으니까.
자, 좋아. Defiler 7마리. 이제 울트라로 변경하기. 레이드가 어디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A에 뜨면 망한다. 3강까지 가야 돼. 3강까지. 디파는 3강까지. 그렇지. 교체하자 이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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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붙는다. 잘 붙는다. 그렇지. 어? B야! 이지야. 거기다가 B의 이지. 좋아 좋아. 5강 2개면 깨. 아닌가? A 지원! 말이 나나? 이러면 깨겠다. 깰 듯? 근데 A가 캐리건을 뽑았네요. 저분도 참 대단한데? 이 와중에 캐리건을 뽑았어. 잘했어 잘했어. 초록이 판단력이 좋았다. 말하자마자 와줬으면 됐죠? 33 44 오케이. 벙 커맨싱 이목 졸라. 3강 5강. 너 왜 다 나가냐? 뭐해 얘들아. 강화하고 싶어? 죽고 싶은 거야 지금? 죽고 싶다면 죽여주지. 이 정도면 많이 살았네. 죽고 싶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짝짝 짝. 오케이. 이 정도 B라인이면은 님들 괜찮거든요. 상황이 상당히 괜찮은데? 자, 올라가 보자. B가 탄탄.
A라인이 지금 조금 절망이 왔어요. 근데 여기는 4강. 오케이. 이러면은 A도 캐리할 수 있긴 해. A를 캐리할 수 있다. 6명이 다 잘하고 있어. 여기는 5강이 하나? 좀 힘들겠네요. 붙어서 쏴. 근접 유닛이 돼버린 dragoon. 3. 실패. 이 정도로는 만족할 수가 없어. 저글링 열일하고 있네. 괜찮구만. 유닛 줘. 8분까지 좀 뽑아보고 만약에 dragoon 하나도 확보 못하면은 그냥 강제 dragoon 확보 한번 해볼게요. 용기병 확보. 단체로 강화해서 용기병 확보하는 거야. 구멍. 아니면 미네랄을 주는 것도 좋은데. 와, 갑자기 실패 확률 왜 이래. 붙어봐. 어허. 유닛은 잘 주는데 사라지면 무슨 의미가 있니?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충분. 4dragoon. 4드라면 대박 잘 풀리긴 했어. 자, 5dragoon까지 만들어보자. 가자. 폭풍 강화 가자. 까비. 아깝고. 레이드의 위치가 중요하겠네요. 저글링 하나 더 만들었네? 잘했다. A가 죽지 않았어. A가 살아있어. Corsair 하나 만든다면은 초대박인데. 오, 여기도 4강 생겼네? 아니, C가 4강인데 B가 4강이면은 약한 거임. 강해져야 돼. 에라이.
C4강이랑 B4강이면은 C4강이 훨씬 세니까 공격력이 54. Dragoon으로도 커버가 안 되네? 좋아. 용기병, 용기병 실패. 울트라 2개 남았다. 자, 2개만 더 만들어. 와, 저거 실패 왜 저렇게 많이 해? 그거 괜찮은 판단이야? 아, 초롱님이구나. 초롱님 뭐야? A6이하고, 어? 오케이! 이것은 괜찮은데요? 미네랄을 받았네? 미네랄을 받으면은 A까지 지원을 할 수가 있어. 일단 근데 안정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저는 지원도 안정성 없으면 하면 안 돼. 이제 한 마리 남았음. 용기, 용기, 용기병! 그렇지, 역시 나의 가리봉동. 팔드라군. 개쎄. 야, dragoon 겁나 세긴 쌤. 팔드라의 위협을 보고 있다. 아, 여기도 엄청 빨리 깰 듯? 여기는 완전 B라인이 되셨네? Corsair를 뽑긴 뽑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두 번째 레이드도 얼추 커버가 될 것 같은데, B에 뜨면은 3명이나 가잖아. B에 뜨면은 쉽고 A에 뜨면 내가 많이 돌아가야 돼. 빠른 강화를 해서. 판단력이 중요한 게임이라 레이드 3분밖에 안 주거든요. 실패하면 죽음이니까 이동까지 경로를 고려했을 때 내가 볼 때는 한 30초 대 그때가 맞아. 30초까지만 파밍하자. Dragoon 하나만 줘봐. 헤헤이. Dragoon 제발. Dragoon 제발. Dragoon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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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넌 재물이었다. 와, 엄청난 확률인데? 레이드 어디? 레이드 어디? C? 아, 조금만 더 붙었으면 대박인데. Corsair가 나오긴 했네.
골리앗? 대박. 골리앗까지? 512! 무조건 깨죠? 고향 떠나서 B에서 미네랄까지 받았나 본데? 다들 잘하고 있어. 야, 1분 30초를 남기고 깬다고? Dragoon 확보. 나도 C의 생활이 시작됐다. 얘도 데미지 128이야. 와, 우리 제일 잘하는데? 역대급인데? 왔어, 3강. 3강 레이스. 나도 고향 떠났다. 고향 떠나 3강 레이스. 여기 32. 여기는 18. 바뀌었다. 실패. 3강 레이스 모아. 3강 레이스는 모아도 세. 막보 C에 뜨면은 어떻게든 되겠다. 자, 이제 세 번째기 때문에 막보예요. 14분이나 했어요. 물론 반절 줄어들겠지만 이게 두 배속이라. 용기병까지 가야지. 그치. 망설이지 마. 용기병까진 가야 돼. C는 와, 여기 잘 됐다. 커세어가 3개야. 오! 뭐야 이거 너무 잘 됐는데? 가자 우리 협동 유즈맵. 여기 <laughs> 점차 점차 강해지고 있는 게 웃기네. 아직도 살아있네. 웃긴 게 A 버리고 B 와가지고 8강을 만들었어. 대단한 사람이야. 그냥 일단 모으기. 좋아. 나는 C에서 성공하나? 내 인생은 C에서 성공? 야, 그런 얘기 있잖아. 인생을 후반대로 바라보라고. 인생이 이제 나중에 성공할 상인가? C가 갑자기 잘 나오네? 오히려 C가 잘 되는 느낌?
떴다. 일단 dragoon 놓았고 여기 4마리. Corsair 3개 괜히 강화? 아, 6강 띄울라 그랬구나. 6강 띄웠으면 대박 났겠는데. 여기는 5마리나 있네? Corsair가. 와, 7마리까지. 오케이. 보스 C에 뜨면은 진짜 초대박. A 뜨면 갈 수 있긴 해, 나도. 오케이. 모은다, 모은다. 실패. 너 노냐? 일해라. 그래, 1분에 강화하고 실패하면 나가야 돼. 오케이. Good. Nice 오다. 이게 사람이 나가주면은 보스 피가 좀 그만큼 보조가 되기 때문에 저게 맞아요. 갈색이 corsair가 겁나 많아. 이거 깨겠다, 이거. 깰 각이다. 드디어 왔나? 클리어 각이? 오? 다 잘 되는데? 오? 오? 좋아. Dragoon 다시 다 확보 완료. 역시 용기병. Corsair가 데미지가 제일 세. 162. 엄청난 친구예요. 레이스가 근데 진짜 안 붙는다. C타입이 강화가 잘 안 돼. 여기는 이제 6강을 노려야죠. 아콘이 7강. 4, 5, 실패. 4, 오케이. 레이수 나와. 한 마리 나와. 레이수. 여기서 쳐. 4강, 4강, 5강, 5강. 개어이없네? 이 사람 왜 망했음? 님 차라리 A 가는 게 인생이 더 피지 않을까요? 인생은 다른 곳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고.
레이드가 어디 있느냐가 진짜 중요하네. Raid, raid, raid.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갑니다. 우리 결전의 순간이 옵니다. 지금 4시간, 5시간 정도 했었어요. 4, 5시간의 결실. 결실이 옵니까? 들어와. 4강. 여기서 쳐. 나와. 뭐하니? 뭐하니, dragoon. 그렇지. 온다! 온다! 그것이 온다. 하나 더 깨고 가자! 6강 성공! 이제 레이드 준비, 레이드 준비, 레이드 준비. 777.
Attack formation. Transmit coordinate.
아씨. 8강. 8강. 10. 레이드가 어디야? 레이드가 어디야? A야! 아, 이거라도 도와줘야지. 뭐 별 수 없다. 이게 최대 판단이지 뭐야. 9강 뭐냐? 10강 뭐냐? 아, 1000짜리 10배가 차이 나는 거를 구경하고 있어야 돼? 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 두두두 과용 앙앙 두두두두 <laughs> 두두두두두. 돈 캐보자. 돈. 미네랄 2개 받아야 돼. 아, 못 깨나? 아, 10강이 있는데. 너 왜 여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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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하고 놀자. 야, 씨, 10강 개세다.
이런, <laughs> 이런. 와, 깼다. 이게 뭐야? 와, 씨, 이게 깨진 게 웃기긴 하네. 3개의 강화기. 야, 이게 뭐야 이게? 어? 너 그래도 너 없었으면 못 깼어. 잘했어 우리 커세요. 잘했어. 쓰담쓰담. 얘 없었으면 못 깼어. 어, 찍찍찍 해서 깬 거야. 야, 얘는 너 왜 이제 오냐? 어? 트리거 끝났겠지? 끝났어, 끝났어. 와, 11강 탱크를 만들었는데 미네랄 1이 있는데 쓰지도 못하고 이렇게. <laughs> 어쨌든 4시간 대여행의 끝은 승리하는 엔딩으로 이렇게 끝이에요. 끝! 유바! 우!